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제가 쓴 책 미국 보딩스쿨 입학부터 졸업까지 2019를 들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9학년 유학 그리고 이제 10학년 유학 이라는 그 에피소드 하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중고등학교 유학에도 토플이 꼭 필요한가 라는 부분, 그리고 학생에게 맞는 학교는 어떻게 찾나, 이렇게 이제 세 꼭지를 제가 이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9학년 유학 vs 10학년 유학. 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제게 묻습니다. 이제 중학교 3학년 학생인데 9학년으로 갈지 10학년으로 갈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저희가 이제 한창 그 지원하는 철인데요. 지금도 이제 유학 상담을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좀 늦으신 분들이지만 사실 제가 보내는 한 해 유학생 수가 한 60명 정도가 되는데요. 60명 중에서 12월 말일까지 등록하고 수속하고 일어나는 학생들은 한 절반 정도고, 그리고 나머지 절반 학생들은 1월 이후에 오는 학생들입니다. 늦지는 않았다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학생이 이제 가려고 하는 의지, 자세 이런 게 이제 가장 급선무입니다. 빨리 시작한다 좋은 게 아니라 학생이 자세가 돼 있는지, 그게 이제 제일 급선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책에서 지금 9학년 유학으로 갈지 아니면 10학년 유학으로 갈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나와 있는데, 그래프 표로 이제 잘 제가 이제 표시를 갖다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중3 학생 기준으로 해서 이제 말씀드렸는데, 중3 학생 중에서 이제 성적이 좋은 학생이 있어요. 성적이 좋은 학생이 목표가 엄마 나 아이비 가는 게 목표야, 이런 학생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 학생이 가급적이면은 9학년서부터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미국의 좋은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 영어 과목하고 그리고 이제 외국어 과목의 차이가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 현격히 차이 납니다. 외국어 과목 같은 경우에는 다양하게 외국어로 편성되어 있습니다. 즉 라틴어라든가 그리스어라든가 또 중국어라든가 스페인어라든가 뭐 이렇게 쭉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영어 과목 같은 경우에는 depth가 굉장히 깊어요. 그래서 학생이 만일 10학년으로 갈 경우에는 이 depth가 깊은 이 과목을 갖다가 깊게 못 들어가요.
즉 학생이 11학년 또는 12학년 때 듣는 과목들이 그 윗부분에서, 과목의 그 윗부분에서 맴돌 경우에 이 윗부분에서 A가 나온다라고 한들 이제 뭐 대학교 입학사정관들은 다 알죠. 아, 이 학교에서 뭐 이 정도밖에 안 했네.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깊게 들어가야 됩니다. 깊게 들어가서 여기에서 좋은 성적을 갖다 받아야 되는데, 그러려고 그러면은 9학년 들어가는 게 맞아요. 또 다양한 외국어 과목이 있는데 그 외국어 과목에서 학생이 만약에 인문 쪽으로 공부를 갖다 하겠다라고 할 경우에 뭐 중국어를 갖다가 하는 학생이더라도 나중에 라틴어를 갖다 추가적으로 듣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교마다 이제 두 개의 외국어 과정을 갖다가 등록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는 것도 있고요. 아니면은 무조건 한 개만 해라 이러는 곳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학생 중에서는 이제 9학년에 이제 들어가서 중국어를 3단계로 들어가니까 3단계, 4단계 하고 AP를 이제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3단계 하고 나니까 중국어에 대해서 이제 자신감이 있어서 선생님한테 추가적으로 10학년 때 라틴어를 갖다 듣고 싶다라고 해서 라틴어를 들은 학생도 있어요. 그래서 좋은 학교 같은 경우에 이렇게 다양한 또 깊이 있는 이 외국어 과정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이 10학년 때 간다고 그러면은 깊게 못 들어가요. 그래서 좋은 학교에 가려고 하는 학생, 또 목표가 이제 아이비를 목표로 하는 학생은 중3 끝내고 다시 9학년 들어가는 것이 현실적입니다. 반대로 만약에 학생이 엄마 나 꿈은 주립대학교야 라고 얘기할 경우에는 굳이 학생이 9학년까지 낮춰갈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주립대학교를 들어가는데 한국에서도 충분히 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준비를 하느냐? 학생이 apply 하는 게 1월이면은 1월부터 출국하기 8월까지 약 7개월간을 한국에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또 9학년 성적 같은 경우에 저희 TLCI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의 부족한 교과목을 다 make up 할 수 있고, 또 5월에 있는 AP 시험을 한국에서 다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완벽하게 해서 AP 시험까지도 AP도 점수를 갖다 따서 미국에 10학년 들어간 케이스가 작년에 2명 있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학생의 꿈이 엄마 나 주립대학교 들어가는 게 꿈이야, 뭐 미시건 대학교 갈래? 또는 뭐 버지니아 대학교 갈래? 아니면 UCLA 갈래? 이렇게 생각한다 그러면은 굳이 9학년으로 낮출 필요가 없다. 10학년으로 가는 것도 중3 학생한테는 괜찮다. 이렇게 이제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그렇다 그러면은 이제 본문을 제가 읽을 텐데요. 표는 이미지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읽겠습니다. 9학년으로 입학하는 것이 좋은가요? 아니면 10학년으로 입학하는 것이 좋은가요? 해마다 11월이 되면 중3 학부모들이 내게 묻는 질문이다. 중학교를 졸업하고 미국 학교를 9월에 입학할 경우 9학년으로 입학해야 하는지 아니면 10학년으로 입학해야 하는지는 쉬운 선택은 아니다. 학생의 현재 나이, 목표 대학교, 그리고 현재 중학교 3학년의 내신 성적을 함께 고려해야 한다. 아래는 9학년을 선택할 경우 장단점이다. 학생의 학업 성적은 우수하지만 목표 대학이 일반 주립대학일 경우 9학년으로 갈 필요는 없다. 하지만 아이비리그 또는 이에 버금가는 명문 사립대학을 목표로 하는 학생이라면 9학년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다. 내신 관리, 학교 내 활동 중 리더십 포지션 취득, 표준 시험 및 SAT subject test, 과외 활동 만들기 등 준비해야 할 것들이 많기 때문이다. 질문. 명문 사립대학을 목표로 한다면 왜 학년을 낮춰가야 하나? 10학년부터 시작한 학생들은 해당 학교의 난이도 높은 수업을 11, 12학년에 마치기 어렵다. 대학교 입학사정관들은 학생의 내신 점수도 보지만 학생이 다닌 학교의 커리큘럼도 함께 보기 때문에 명문 사립대학교 입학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학교 내 가장 높은 난이도의 교과목들을 이수해야 한다. 질문. 나이가 많은 학생들은 명문 보딩스쿨에 입학할 수 없다는데 사실인가? 일부 학교들은 학생이 원하는 대로 학년을 낮춰주진 않는다. 특히 대다수의 명문 보딩스쿨들은 졸업 시에만 19세 미만의 학생들을 받는다는 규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학교를 찾는 데 있어 다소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도 사실이다. 자, 이렇게 이제 마쳤고요. 다음 에피소드는 미국 중고등학교 유학에도 토플이 꼭 필요한가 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상대적으로 조금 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토플이 필요하죠. 미국 보딩스쿨은 약 380개가 있는데요. 이 380개 학교 중에서 SSAT하고 토플이 필요한 학교가 70개 정도 있고요. 토플이 반드시 필요한 학교가 한 150개 정도 있습니다. 그러면 물론 이제 나머지 한 230개 학교들은 뭐 그냥 토플도 필요 없죠. 그러면 이 문턱이 있다라는 것은 아무나 들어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토플이 어느 정도 점수가 있다라는 것은 그 학생이 준비를 했다는 겁니다. 유학을 준비한 학생들이 오는 학교가 있고 유학을 준비 없이 그냥 가는 학교들도 있어요. 어느 학교가 분위기가 좋을까요?
때문에 학생이 토플 없이 부랴부랴 가려고 하지 말고 토플을 공부해서 들어갈 수 있는 학교를 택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읽겠습니다. 약 70여 개의 명문 보딩스쿨 또는 인기 있는 학교들은 외국인 학생들이 입학 지원을 할 때 반드시 토플 점수와 SSAT 성적을 요구하지만 310개의 학교들은 SSAT 없이 토플 점수만으로도 입학이 가능하다. 이처럼 대부분의 미국 중고등학교들이 외국인 학생에 대한 영어 능력 시험의 기준을 토플로 하기 때문에 토플 점수가 있을 경우에는 학교 선택의 폭이 넓으니 시험을 준비하는 것이 좋다. 질문. 토플 점수를 꼭 가지고 있어야 미국 고등학교를 지원할 수 있나? 그렇지 않다. 토플 성적이 없더라도 입학 지원이 가능한 학교들은 많다. 하지만 학교에 ESL 프로그램이 없는 학교 또는 대부분의 명문 학교들은 외국인 입학 지원 학생들에게 토플 시험을 꼭 요구하고 있다. 질문. 주니어 토플 시험도 받아주나? 주니어 보딩스쿨 지원 또는 학생이 9학년 미만을 지원할 경우에는 주니어 토플 점수를 받는 학교들이 있지만 대부분의 학교들은 IBT 토플 시험을 요구하고 있다. 질문. 캐나다에서 3년 이상 공부한 학생들도 토플이 필요하나? 다수의 학교들은 면제를 해주지만 명문 고등학교들은 제출할 것을 권장하고 있다. 질문. 9학년 입학 시 토플 성적은 몇 점 정도가 안정적인가? ESL 프로그램이 있는 학교들은 IBT 65 이상의 성적이면 받아주는 경우가 일반적이다. ESL 프로그램이 없는 학교들은 IBT 85 이상의 성적을 가지고 있어야 하며 특히 명문 보딩스쿨들은 105점 이상을 요구하는 곳들이 있다. 질문. 토플 성적이 낮으면 입학에 불리한가? 학교에 ESL 프로그램이 없을 경우에는 토플 점수가 등락을 크게 좌우하지만 ESL 프로그램이 있을 경우에는 토플 성적은 학교에서 요구하는 최저 점수만 넘기면 된다. 오히려 ESL 프로그램 운영을 위해 토플 점수가 높은 학생보다는 낮은 점수의 학생을 선호하는 경우도 있다. 자, 이렇게 토플이 필요한가라는 부분을 갖다가 이제 제가 봤고요. 지금은 학생에게 맞는 학교는 어떻게 찾나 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사실 제가 그 부모님들한테 조금은 이제 할 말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은 유학원은 슈퍼마켓이 아닙니다. 그래서 잘 진열된 어떤 상품이 있는 곳이 아니고요. 학생한테 맞는 학교가 있는 거예요. 미국 보딩 스쿨은 380개가 되는데 A라는 학교가 모든 학생한테 맞는 학교는 아닙니다. 제가 자녀분을 모르고 또 자녀분을 테스트하지 않고 또 자녀분을 많이 경험하지 못하고 학교를 갖다 추천할 수 없어요. 이거를 추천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희 학원에 오시면은 좀 좋은 학교 추천해 주세요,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럴 때마다 정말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죠. 저는 학교 추천하는데 돈 받고 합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제 기분이 나빠서 일어나시는 분들도 있고 <laughs> 그러는데, 사실 학생을 제가 모르니까 학교를 추천할 수 없는 거예요. 제가 어떤 분이 와서 우리 애는 어떻고 어떻고 이렇게 이렇습니다. 어떤 학교가 좋을까요? 이렇게 했을 때 X라는 학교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갖다 만약에 했을 경우 그분이 학교를 바로 다이렉트 등록하고 자녀분을 보냈어요. 근데 자녀분이 만약에 X라는 학교에서 좋지 못한 경험을 갖다 발생했을 때 저를 얼마나 원망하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책임을 지기 위해서라도 비용을 받고 학생을 만나서 학생을 테스트하고 또 많이 경험해보고 또 학생의 의견을 듣고 또 설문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학생한테 맞는 학교를 뽑아서 드립니다. 그게 저희 컨설팅 서비스고요. 저희가 비용을 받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에게 맞는 학교를 찾는 데 있어 아래 세 가지 중요한 부분을 체크해 볼 수 있다. 첫째, 학생의 학업에 맞는 커리큘럼을 실제 운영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한다. 만일 학생이 뚜렷한 전공을 생각하고 있거나 좋아하는 교과목과 외국어가 있을 경우 해당 교과목을 깊게 운영하는 학교를 택하는 것이 좋다. 특히 이공계 진학을 원하는 학생의 경우에는 학교에서 컴퓨터나 물리, 생물 과목을 어느 정도 깊게 가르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다. 미국 고등학교 중에는 물리 과목을 전혀 가르치지 않는 곳도 있으며 컴퓨터 관련 과목이 없는 학교도 수두룩하기 때문이다. 학교 웹사이트에서 Academics라는 메뉴를 클릭해보면 해당 학교에서 운영 중인 프로그램 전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학생이 12학년까지 어떤 교과목을 배울 수 있는지 미리 체크해 볼 수 있다. 둘째, 학생이 좋아하는 스포츠 또는 클럽 활동을 할 수 있는 학교인지를 확인해야 한다. 학생 생활에 공부 외에 다른 즐거운 활동이 없다면 스트레스를 엉뚱한 방향으로 풀 수도 있기 때문에 학생이 좋아하는 스포츠와 클럽 활동을 할 수 있는 학교인지 학교에 묻고 확인해야 한다. 또한 학교가 정해져 출국할 준비를 하는 학생들에게는 해당 학교에서 운영하는 국외 스포츠 중에 잘하는 운동을 선택하여 미리 배우고 가는 것도 권장하고 있다. 운동과 클럽 활동은 학생이 학교에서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부분이며 향후 대학교 진학에도 많은 도움을 준다. 마지막으로 학교 생활에 대한 체크가 필요하다. 학업적인 부분이 힘들어 귀국하는 학생들보다 생활적인 부분 때문에 귀국하는 학생들이 더 많다. 학교 기숙사는 2인실 또는 3인실로 구성되어 있는지 1인실로도 신청이 가능한지 알아봐야 한다. 추수감사절과 봄방학 기간에 학생이 학교 기숙사를 비워줘야 하는지, 또 비워야 한다면 학교에서 머무를 곳을 따로 안내해 주는지를 확인해야 한다. 또 최근 처벌받은 한국인 학생들은 있는지, 있다면 어떤 유형이었는지도 조심히 물어보자. 나는 학교를 방문할 때마다 역대 학생회장 중에 한국인 학생이 있었는지 묻는다. 한국인 학생회장이 있었던 학교는 외국인 학생들에게 차별이 없는 학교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물론 동부의 명문 학교들 중에는 인터내셔널 학생회장을 따로 뽑는 학교도 있어 씁쓸하기도 했다. 자, 이렇게 학생에게 맞는 학교를 어떻게 찾나 이 부분을 이제 읽어드렸는데요. 사실 그 학생한테 맞는 학교는 전문가한테 의뢰하는 게 맞습니다. 저희한테 많은 분들이 해마다 한 20명 남짓 다른 학교에서 전학 문의를 저희한테 해서 저희가 이제 전학을 시켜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학을 시켜주다 보면은 이 학생이 왜 이 학교에 갔지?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특히 이공계 학생들은 이공계 프로그램이 있는 학교를 가야 되는 거예요. 이공계 프로그램이 없는 학교의 문과 중심의 학교, 예를 들어서 애슈빌이라는 학교인데 문과 중심의 학교에 가서 MIT를 꿈꾼다? 글쎄요. 좋지는 않겠죠. 이과 프로그램이 많은 학교로 가야 MIT를 갈 수가 있고 가는데도 유리하고 또 공대를 꿈꿀 수가 있습니다.
학교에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은 학교들이 따로 있습니다. 제발 그 전문가한테 물어보시고, 전문가한테 물어보시지 않으실 경우에는 380개 미국 보딩 스쿨의 각 아카데믹 코너에 들어가서 학교 자료를 수집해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